최고의 인터넷 속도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 리체비티 CAT8 게이밍 초고속 인터넷 케이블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케이블은 최대 40Gbps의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SFTP 구조로 신호 간섭을 최소화하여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금도금 커넥터와 다양한 용도 지원으로 뛰어난 내구성과 호환성을 갖추었으며 IPTV 지원과 plug and play 기능으로 간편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짱짱하고 튼튼하며 뻣뻣한 느낌이 좋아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강력한 내구성과 뛰어난 성능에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